얘들아 안녕. 오늘은 파동과 물질의 성질 단원의 파동, 전자기파의 간섭과 회절 두 번째 강의를 해보려고 해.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파동의 성질 중에 간섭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배워볼 거야. 어, 특히 이 간섭에는 종류가 보강간섭과 상쇄간섭이 있는데 어느 조건에서 그런 보강간섭과 상쇄간섭이 일어나는지 보강간섭 조건과 상쇄간섭 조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자. 저번 시간에 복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파동의 간섭 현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파동은 기본적으로 어, 두 개의 파동이 한 지점에서 만났을 때 서로의 이동하는 방향이나 속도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독립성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했어. 하지만 서로의 그 파동과 파동 사이에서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파동의 모양이 바뀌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것을 간섭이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간섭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 간섭의 종류에는 보강간섭과 상쇄간섭, 이렇게 총 두 종류의 간섭이 있는데, 보강간섭이라고 하는 것은 두 파동이 같은 모양으로, 모양은 다른 말로 위상이라고도 하는데, 같은 모양으로 만났을 때 보강간섭이 일어나는데 파동의 진폭, 파동이 흔들리는 정도가 더 커지는 현상이고, 상쇄간섭은 보강과 반대로 두 파동이 반대 모양 혹은 위상으로 만났을 때는 상쇄간섭이 일어난다, 이렇게 어, 생각을 할 수 있어. 파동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같은 모양으로 만났다는 것은 둘 다 위로 볼록한 형태가 서로 만났을 때 어, 같은 모양이라고 할 수 있고, 상쇄간섭은 서로 반대 모양, 하나는 위로 볼록인데 다른 하나는, 하나는 아래로 볼록으로 만났을 때, 이런 때는 상쇄간섭이라고 볼 수가 있어. 어, 그럼 어쨌든 파동이 간섭을 일으키려면 적어도 파동이 두 개 이상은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지. 두 개가 만나야 되니까. 그러면은 어떤 때는 보강간섭이 일어나고 어떤 때는 상쇄간섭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조건을 알아보도록 할 거야. 간섭 조건이라고 부르는데, 보강간섭 조건은 두 파동이 같은 모양으로, 같은 위상으로 만나게 되는 조건을 의미하고, 상쇄간섭 조건은 마찬가지로 두 파동이 반대 모양, 반대 위상으로 만나게 되는 조건을 의미하는데, 어, 그럼 언제 이런 조건을 만족하게 되는지를 한번 그림을 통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자. 어, 일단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간섭이 일어나려면 적어도 파동이 두 개는 있어야 되니까 우리가 파동이 두 개가 서로 만나는 현상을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어, 파동을 만들어내는 그 원인을 파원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은 에스 원이라는 파원이 있고 에스 투라는 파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될 것 같아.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어, 파면, 같은 모양을 이은 선을 파면이라고 하는데, 이 파면이 둥근 모양이지? 이런 둥근 모양의 파동을 우리는 무슨 파라고 했었는데 기억날까? 그렇지. 구면파라고 얘기했어. 파면이 이렇게 직선 형태인 파는 무슨 파라고 했었지? 그렇지. 평면파라고 했었어. 지금은 구면파 두 개, 에스 원이 만들어내는 구면파와 에스 투가 만들어내는 구면파, 이렇게 구면파 두 개가 서로 만나는 그런 상황을 한번 그려볼 거야. 여기 설명이 나와 있다시피 이렇게 하얀색 실선으로 되어 있는 녀석은 파동의 마루, 그러니까 가장, 어, 위 지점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파동의 골이다, 즉 가장 아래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여기 보면 에스 원의 마루 그리고 에스 원의 두 번째 마루가 있는데, 이 첫 번째 마루와 두 번째 마루 사이의 간격을 표시를 해놓고 요거를 람다라는 그리스 로마자를 썼는데, 요 람다가 이제 파장이라고 부르는 파가 얼마나 긴지를 나타내는 물리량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음. 근데 지금 에스 원하고 에스 투 가만히 살펴보면 모양이 완전 똑같지. 그래서 이런 상황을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이런 상황을 위상이 동일한 두 파장, 파동, 파동이 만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 즉 모양이 똑같고 파장도 똑같은 거야. 이런 상황에서 어, 어떤 지점은 보강 간섭이 일어나고 어떤 지점은 상쇄 간섭이 일어날 건데 그 지점을 두 개만 한번 꼽아보자. 먼저 여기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은 피원이라는 지점이라고 할 거야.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표시한 지점은 피투라는 기호를 써서 표현을 해볼게. 자, 이 두 지점, 두 지점의 차이점을 한번 찾아보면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그렇지, 잘 찾았어. 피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얀색 실선과 하얀색 실선이 만났어. 무슨 말이냐면 파동의 마루와 마루가 만난 거지. 근데 요 실선은 에스원이 만들어낸 마루고 요 실선은 에스투가 만들어낸 마루니까 서로 다른 두 파동이 똑같은 모양으로 만난 거야. 즉 피원이라는 지점은 같은 모양으로 혹은 위상으로 만난 지점이 되겠지. 그렇다면 피투는 뭘까? 피투는 예상하는 대로 하나는 실선, 그러니까 파동의 마루가 왔지만 다른 하나는 점선, 즉 파동의 골이 왔지. 마루와 골은 정반대이니까 피투는 반대 모양 혹은 반대 위상으로 만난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 그러면은 우리 위에서 배웠듯이 같은 모양으로 만난 지점이니까 결국에는 무슨 간섭이다라는 걸 알 수 있을까? 그렇지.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다 라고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반대 모양으로 만났으니까 여기서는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 까만색 실선으로 보면 이 피원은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표시되는 이 까만색 선 위에 하나의 점이고, 그리고 다른 점도 보면 다 마루와 마루, 골과 골, 마루와 마루, 골과 골이 만나고 있는 이 모든 점들이 다 보강 간섭이 일어나고 있는 지점인 걸 알 수가 있어.
그 다음 피투는 마루와 골이 만났으니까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지점이다 라고 해서 요 까만색 점선으로 표시됐는데 어, 다른 지점도 보면 여기도 마루와 골, 마루와 골, 마루와 골, 마루와 골이 만난 지점을 다 이어서 점선으로 표시하면 피투가 지나는 하나의 점선이 나올 수가 있겠지. 그러면 이 검은색 실선, 실선 위에 있는 이 지점들은 어떤 조건을 만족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 거야. 자, 어, 이거를 이제 보강간섭 조건이라고 하는데 일 번 보강 간섭 조건이라고 하는데 한번 어떤 조건인지 생각을 해보자. 지금 에스 원이 만든 마루까지의 거리가 있을 건데 이 거리는 같은 시간 동안 에스 원이 만들어낸 파동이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이동한 경로를 말하지. 그리고 여기에 있는 마루까지 이동한 경로는 요거야. 에스 투가 만들어낸 파동이 가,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경로가 이건데 이 두 경로의 길이가 다르지. 요것과 요것이 길이가 달라. 어, 시간이 같다고는 볼 수 없고 그냥 위치, 이 위치에서 파동이 두 개가 만났는데 이 에스 원이, 에스 원이라는 파원이 만들어낸 파동이 이동한 거리가 이만큼, 에스 투가 만들어낸 파동이 이동한 거리가 이만큼. 그러면 눈으로 딱 봤을 때 어? 에스 원의 파가 이동한 거리보다 에스 투가 이동한 거리가, 이 파동이 이동한 거리가 더 길다라는 걸 알, 알 수 있지. 그러면 대략적인 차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얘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 어, 아, 지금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고 치면 나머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더 많이, 에스 투가 더 마-, 얼마나 더 많이 이동했냐라는 거를 나타낼 수 있지. 요거를 우리가 약속을 할 건데 세모라고 쓰고 얘를 경로차라고 할 거야. 경로차. 그래서 세모가 경로차인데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절대값 붙이고 에스 원 피 원까지 선분 길이 빼기 에스 투 피 투 선분의 길이의 절대값을 씌운 거다 라고 할 수 있어. 절대값을 왜 씌웠냐면은 얘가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서 절대값을 씌웠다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래서 지금 에스 원 피 원 길이가 요만큼 길인 거고 요거 에스 투 피 투는 요만큼인데 빼면은 요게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요게 경로차다. 어, 요 경로차가 언제일 때는 항상 보강간섭이 일어나냐면 이분의 람다, 즉 파장의 절반이야. 이거를 이제 반파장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반파장, 반파장에 이엠을 곱한 거일 때 이 조건을 만족하면 그 지점은 항상 보강간섭이 일어난다 라고 이야기를 해. 요게 보강간섭 조건이야. 그래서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다 이 조건을 만족을 한다라는 거야. 음, 단 여기서 m이라고 하는 것은 m은 영부터 일, 이, 삼, 땡땡땡땡 영을 포함한 정수를 넣을 수 있어. 음, 요게 이제 보강간섭 조건이야. 지금 이 피 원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얘를 대략적으로 원을 그려봤는데 대충 빼보면 요 길이가 요만큼이 나오거든. 요만큼이 이제 람다 이 람다 람다 람다니까 두 개 합치면 이 람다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이를 넣으면 이를 넣으면 요 조건이 만족을 하는 어, 그런 조건을 만족하는 선이 요 선이다. 요 선은 m이 이인 선. 그럼 얘는 뭘까? 얘는 m이 일인 선. 얘는 뭘까? m이 영인 선. 얘는 뭘까? m이 일인 선. 얘는 m이 이인 선. 이렇게 볼 수가 있어. 자, 이렇게 보강간섭 조건을 알아봤으니까 이번엔 상쇄간섭 조건도 해야 되는데 마찬가지야. 어, 마찬가지로 경로차는 에스 원, 에스 원 이번엔 피투라고 할게. 왜냐면 상쇄간섭은 피투에서 일어났으니까. 절대값 빼기 에스 투 피 투 선분. 이 길이를 경로차라고 한다. 즉 무슨 말이냐? 에스 원 피투는 요거고 에스 투 피투는 요건데 얘가 얘보다 길어 보이지? 그러니까 빼면은 뭐 요 이 선분을 기준으로 이 선분을 기준으로 이렇게 반지름 그려보면 음 요거 같은데 요걸려나? 응, 대략 요런 요런 선분이 나올 건데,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거하고 요거 길이가 같은 거고, 그러면은 그걸 뺀 거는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요만큼이 델타가 되겠지. 요 델타가 어, 서로의 선분의 길이를 뺀 건데, 아까 보강간섭은 얘가 이분의 람다의 이엠이었는데 이분의 이엠 플러스 일이라고 할 수 있어. m은 마찬가지로 영, 일, 이, 땡땡땡 이렇게 영부터 영을 포함하는 정수 이렇게 넣으면 얘가 상쇄간섭을 만족하는 상쇄간섭 조건이 될 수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보강간섭 조건과 상쇄간섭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어디에서 보강간섭이 일어나는지 어디에서 상쇄간섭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있어. 여기 이 선생님이 이걸 안 써놨는데 지금 요거가 뭐냐면 이 번인 상쇄간섭 조건이야. 음. 자, 그러면 이제 수업을 마치는 마지막으로 퀴즈를 한번 내볼게. 요거는 이제 그 문제에서 많이 물어보는 것들인데, 파원 에스원과 에스투 사이의 간격이 지금 삼 람다거든? 여기서 이게 람다니까 일 람다, 이 람다, 삼 람다. 그러니까 에스원과 에스투 사이의 간격이 삼 람다일 때 두 파원 사이에서 보강 간섭이 몇 번 일어날까를 한번 어, 퀴즈로 내볼게. 너희들이 영상이니까 한번 멈춰놓고 몇 번 일어날까를 한번 대답해봐. 어, 몇 번 일어날까? 한번 생각해봤어? 정답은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야. 정답은 다섯 번이다. 근데 이게 왜 다섯 번인지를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과정을 선생님이 어, 추가로 설명을 해줄 테니까 여기는 어, 조금 궁금한 친구들은 들으면 좋을 것 같아. 어, 궁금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 있는데 그러면 조금 패, 패스를 해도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자, 어, 한번 보자. 일단은 어, 우리가 보강간섭 조건과 상쇄간섭 조건에서는 항상 경로차가 중요하기 때문에 경로차를 생각을 해볼 건데, 경로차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생각해 볼 거야. 자, 선생님이 여기다가 어, 초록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 여기 에스원과 에스투 사이에 이 초록색 선분이 있다고 할 때 이 선분 사이에서 가장 가운데 지점을 체크를 해볼게. 가운데 지점은 에스원에서 이동하는 거리와 에스투에서 이동하는 거리가 완전히 같겠지. 그럼 이 두 개를 빼면 영이야. 그래서 아, 가장 경로차가 작게 나오는 경우는 영이구나 라고 할 수 있어. 경로차가 가장 크게 나오는 경우는 뭘까를 생각해보자. 이, 이 지점을 점점점 에스원에서 에스투 쪽으로 점점 점점 이동시키면서 생각을 해볼 거야. 그러면 이제 경로차가 점점 점점 커지겠지. S 선분 에스원이 선분 에스투보다 길어질 테니까. 그러다가 가장 최대값은 에스투가 됐을 때야. 그때는 에스투로부터 떨어진 거리는 영, 에스원으로부터는 삼 람다만큼 떨어질 테니까 최대 삼 람다까지는 경로차가 날 수 있는데, 중요한 점은 두 파원 사이에서니까 이게 에스투로 완전히 갈 수는 없지.
이 지점이. 따라서 삼 람다보다는 작은 값의 그 경로차가 나타나게 될 거야. 요게 이제 어, 에스원과 에스투 사이 간격이 삼 람다일 때의 경로차 조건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보강간섭이 궁금하니까 보강간섭 조건은 경로차가 이분의 람다의 이엠, m은 영, 일, 이, 삼, 땡땡 일 때 라는 조건이 보강간섭 조건이지. 그래서 일 번 조건과 이 번 조건을 마-, 동시에 만족하는 m이 몇 개인지를 어, 결정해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일단 이렇게 이 일, 이를 다 만족하는 m은 영부터 생각해 보자. 영이, 영을 넣으면 경로차가 영이면 이 조건에 포함되지. 영은 되고, m이 일일 때는 어, 이제 경로차가 람다가 되니까 람다도 포함되지. m이 이일 때는 이 람다니까 포함되고, 언제가 안 되냐면 m이 삼일 때는 포, 이게 삼 람다가 되는데 삼 람다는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이거는 포함하면 안 돼. 그러면 어, 세 개네. 근데 문제는 음, 지금 m이 영인 거는 가운데가 m이 영인 거거든. 그리고 이제 m이 일인 거는 이쪽으로 갔을 때 이쪽이 m이 일, 이쪽으로 갔을 때 m이 이일 거야. m이 이. 그러면은 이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요 두 개의 값이 나왔으니까 이 두 개의 값이 왼쪽에서도 똑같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 따라서 요거는 이제 대칭으로 이 회 나오니까 총 횟수, 보강간섭 일어난 지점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른쪽에서 이거, 왼쪽에서 이거. 그래서 절, 결과적으로 총 다섯 번이라고 수학적으로 풀어낼 수가 있어. 자, 요거를 이해했으면 너희들이 그 다음에는 한번 상쇄간섭 지점, 상쇄간섭 지점이 몇 번 나오는지도 한번 스스로 계산해 보면 좋겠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 고생했다.